어머님, 반찬 보내주신 거 너무 잘 받았어요. 아, 요즘 남편이 입맛 없다고 해서 걱정 많았는데 어머님 반찬으로 차려줬더니 한 그릇 뚝딱인 거 있죠? <laughs> 그러니? 아유, 잘 먹었다니 다행이다. 어때? 너도 입에 맞니? 응, 저야 뭐 남이 해주는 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살림하면 아무래도 그렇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라. 내가 해서 보내줄게. 어, 저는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주변에서도 어머님 같은 시어머니 진짜 없다고 그래요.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휴, 됐어. 너희만 잘 살면 된 거야. 아니, 근데 내가 그간 조심스러워서 <laughs> 못 물어본 게 있었는데. 네? 뭔데요? 아니, 너네도 이제 결혼 삼 년 차인데 아직 소식이 없나 해서. 음? 무슨 소식이요? 아휴, 아기 소식 말이다. 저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니? 에이, 저희가 무슨 문제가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어, 그치? 그럼 그냥 늦어지는 거지? 아이고, 아 요즘은 이런 거 물어보면 주책이라고는 하는데 내가 마음이 급해서 말이다. 근데 그건 맞아요. 요즘엔 그런 거 물어보면 큰 실례거든요. 응? 어, 어, 그, 그런 것 같더라. 어. 아무쪼록 스트레스 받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 그럼 자연히 애도 생길 테니. 네? 아기가 왜 생겨요? 어? 아기가 왜 생기냐고요. 저희 아기 안 가질 건데요? 뭐, 뭐? 아니 그게 무슨 소리니? 무슨 소리긴요. 저희 딩크예요, 어머님. 딩크? 네. 저희 결혼 전부터 약속했거든요. 아이 없이 둘이서 알콩달콩 살기로요. 뭐? 모르셨어요? 어, 모르셨으면 당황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근데 어머님도 아시겠지만 아이 문제는 부부가 결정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의견 존중해 주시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해주세요. 어머님은 세련된 요즘 어머님이시니까 그래 주실 수 있죠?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다 무슨 소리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임신을 못한 게 아니라 안 했단 거야? 네, 그쵸. 왜요? 어머님 설마 다른 촌스러운 시어머니처럼 왜 애는 안 가지냐 뭐 그런 잔소리 하시려는 건 아니죠? 어, 아니 그래서 너희가 뭐 딩크라고? 그것도 결혼 전부터 합의된 딩크? 네. 사실 제가 원래 애기들을 엄청 극혐하거든요. 지나가던 애들 보면 완전 짜증나서 길도 돌아갈 정도예요. 식당도 노키즈존만 가고 애들 마주칠까 봐 대중교통은 타지도 않고요. 아니 근데 너 그런 말 없었잖니? 음, 뭐 굳이 어머님한테 말씀드릴 필요가 있나요? 아이는 부부 문제잖아요. 아, 없긴 왜 없어? 네?
헉, 어머, 설마 어머님 며느리는 대를 이어야 한다, 결혼했으니 당연히 자식이 있어야 한다, 뭐 그런 주의세요? 아, 요즘 세상에 그러시면 큰일 난다니까요. 그런 소리 잘못하시면 아들 부부 싸움만 나요. 어머님도 저희 부부가 싸워서 사이 안 좋아지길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어머나 세상에. 아니 너야말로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니들 결혼 전에 나한테 와서 뭐라고 했니? 손이 귀한 집으로 시집을 오는 거니까 결혼하면 무조건 아이부터 낳겠다고 약속했었잖아. 그러기 위해선 최선을 다하고 싶대서 당장 일 그만두는 대신 네가 벌던 만큼 메꿔준다고 내가 매달 삼백만 원씩 용돈 주고 있었고, 좋은 데서 운동하면서 몸 만들고 싶다길래 비싼 피티도 끊어줬잖니. 그뿐이야? 사시사철 보약에 영양제에 보양식까지 다 챙겨주고 있었더니 아, 이제 와서 너야말로 무슨 소리야. 결혼 전부터 딩크였다고?
<laughs> 에이, 어머님도 참. 아니 결혼 전에야 무슨 말을 못해요. 그럼 그걸 다 믿으신 거예요? 어, 어머님도 참 순진한 데가 있으시네요. 아니 그건 마치 결혼 전에 남자가 여자한테 결혼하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게 수준의 얘기잖아요.
이게 어떻게 그런 수준의 얘기야? 니들 애 낳으면 학군 좋은 데서 키우고 싶대서 대치동에서 시작하고 싶다 했잖니. 게다가 애는 둘 이상 낳을 거니까 애들하고 부부방 말고도 방 세 개는 넘어야 하니 사십 평대는 돼야 한다 했고, 그래서 내가 좀 무리해서 대치동에 사십 평 아파트로 신혼집 해준 거잖아.
아, 그거야. 여기가 학군이 좋은 것도 있지만 남편 회사랑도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설명하다가 그렇게 된 거죠.
아니 그렇게 둘이 살 거면 왜 집이 사십 평대나 돼야 하는데? 응?
<laughs> 아니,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잖아요. <laughs> 그리고 쪽팔리게 이 동네에서 이십 평대에 어떻게 살아요?
그래서 둘이 살기엔 크니까 청소하기 힘들다고 나한테 청소 도우미도 불러달라고 한 거니?
제가 결혼 전에 너무 곱게 살아서요. 청소 같은 걸 해본 적이 있어야죠. 그러니 어째요? 능력 있는 어머님이 도와주셔야죠 뭐.
넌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파악이 안 되니?
네? 뭐가요?
너 지금 결혼하고 삼 년 동안, 아니 결혼 전부터 날 작정하고 속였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아니 어머님, 이건 속인 게 아니고요.
아, 아니긴! 너 그동안 애 낳겠다면서 나한테 집 사달라 하고 애 낳으면 혹시나 사고 날 경우를 대비해서 좋은 차 있어야 한다길래 일억이 훌쩍 넘는 에스유브이도 사달라 했잖니. 게다가 애 가져야 하니 일 못하겠다고 용돈은 용돈대로 받아가 가끔씩 기분 전환해야 하니 여행도 보내달라 해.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애 갖겠다는 핑계대면서 뭐 하자는 거냐고. 그래놓고 뭐? 뻥이었다고 뻔뻔하게 말하는 거냐 지금?
어머님, 지금 저한테 이러시는 거 선 넘는 행동인 거 아세요?
뭐, 뭐라고?
아이 문제는 부부가 상의해서 결정할 문제예요. 제삼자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애 안 낳고 딩크로 살기로 결정했다니까요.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마치 지금 제가 큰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이거 어디 가서 얘기하면 돌 맞아요, 어머님. 요즘 누가 어머님처럼 애 안 낳는다고 며느리를 구박해요? 정말 저 어머님이 이런 분인 줄 몰랐네요. 어디 가든 어머님 좋은 분이라고 자랑하고 다녔는데 정말 실망이라고요.
아니 뭐 너랑 내가 평범한 고부관계였으면 그랬겠지만 넌 그게 아니었잖아. 애 낳겠다는 핑계로 나한테 뜯어간 게 얼마니? 그래놓고 지금 엉뚱한 소리를 늘어놓고 있잖아.
뜯어갔다뇨? 어, 말씀 이상하게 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애를 안 낳을 거였으면 처음부터 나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 그리고 나한테 애 핑계로 집 사달라 얘기하지도 말았어야 했고 매달 생활비도 받아가면 안 됐지.
뭐 그거야 저희가 어머님 자식이니까 해주신 거지 그걸 왜 아기랑 연결 지으세요?
아니 애초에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니들이 이럴 생각이었으면 그렇게 비싼 집도 비싼 차도 생활비도 지원 안 해줬다. 내가 사업하면서 번 돈은 너 놀고 먹으라고 번 게 아니야.
헐, 대박. 그래서 지금 억울하단 거세요? 시집 왔으면 저도 어머님 자식이에요. 자식이 어머님 돈으로 좀 편하게 산 게 그렇게 억울하실 일이에요?
어, 그럼 복장이 안 터지겠니? 나 속여가며 일도 안 하고 배짱이처럼 편하게 지내는데 이제 와서 애 낳을 생각이 없었다고 하면 속이 안 답답하겠냐고.
아, 자꾸 이러시면 저 너무 실망이에요. 저 이러면 어머님 더는 못 본다고요. 어머님은 자식 안 보고 사실 수 있으세요?
뭐 니들이 나 안 보는 게 무슨 큰 협박이나 되는 줄 아니? 몇 년 동안 나 속인 자식들 나도 안 보고 살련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고생이 억울해서라도 니들 안 보고 살 거라고.
그럼 애 안 낳는 자식은 자식도 아니란 말씀이신 거네요? 진짜 너무하시네요.
어, 아니 차라리 처음부터 딩크로 살겠다고 얘기했으면 내가 이러지도 않지. 애 낳겠다고 해서 누릴 거 다 누려놓고 이제 와서 딩크였다며 얼레벌레 넘어가려는데 너희는 나한테 사기친 거야. 알아? 내 이제라도 니들 속 알았으니 나도 더 이상 기대 안 하마.
저야말로 어머님이 이런 분이셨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됐고요. 저희도 아쉬울 거 없어요.
어, 아쉬울 게 없다니 다행이구나. 그럼 앞으론 내 도움 없이 잘 살아봐라.
네? 그게 무슨 소리세요? 그럼 설마 이제부터 이 용돈 안 주시겠다는 거예요? 어, 그건 아니죠. 그건 처음에 어머님이 저한테 하신 약속이시잖아요. 제가 집에서 살림하는 대신 회사 다닐 때만큼 용돈 주신다고요.
그건 애 낳으려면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해서 회사 못 다니는 대신 주기로 한 돈이었지. 아, 근데 애를 안 낳을 거면 뭐하러 너한테 그 돈을 줘?
와, 어, 진짜 치사하시네요.
그렇게 말해도 소용없다. 집도 내놓을 테니까 앞으로는 둘이 분수에 맞게 살아.
와, 진짜 오늘 제대로 선 넘으시네요. 어차피 아파트는 남편 명의라 우리 거거든요.
그건 증여 무효 소송 걸면 되거든.
저, 저기요, 어머님. 뭐 오늘 혹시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아, 음, 화 푸세요. 네? 저희 바로 임신 준비할게요.
아니, 그간 날 속이고 날 이용한 니들한테 실망했기 때문에 이제 더는 아기 때문이 아니야. 난 니들한테 용돈이든 집이든 차든 줄 생각 하나도 없으니까 니들 분수에 맞게 살아라. 알겠니?
어, 어머니.
그날 밤. 아니 당신 미쳤어? 그냥 적당히 임신 노력 중이라고 둘러댔어야지. 왜 그걸 그대로 말해서 엄마를 열받게 해?
아니 그냥 삼 년쯤 됐으면 어머님이 포기하셨을 줄 알고 그렇게 말했던 거지. 아, 아무튼 그래서 어머님이 뭐라셔?
뭐라긴 뭘 뭐라셔. 집도 차도 다 뺏기게 생겼잖아.
아니 진짜로? 진짜 다 내놓으시래? 어, 그, 그럼 아버님은?
아, 우리 집에선 엄마가 가장이라 엄마가 왕인데 아빠한테 말해봐야 무슨 소용이야. 그리고 아빠도 손주 기대 많으셨다던데 너가 딩크였다고 한 바람에 엄마랑 똑같이 분노 중이시다. 야, 넌 대체 생각이란 게 있냐? 너 때문에 엄마가 재산 물려받을 생각 말라잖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아니 그 많은 돈을 왜 사회에 환원해? 어머님 노망 나신 거 아니야? 어?
야! 씨! 어우, 씨, 넌 말을 해도 그딴 식으로밖에 못하겠냐? 너 때문에 나까지 피보게 생겼는데? 아, 왜 생각 없이 그딴 말을 해서 엄마 성질을 긁어?
아, 그럼, 그럼 나더러 어떡하라고?
뭐 어떡하긴 어떡해! 엄마한테 가서 싹싹 빌어야지! 군소리 말고 무조건 죄송하다 그래. 인생 지금처럼 편히 살고 싶으면. 알겠어? 그 후 아들 내외는 절 찾아와 속여서 죄송하다며 연신 고개를 숙이고 사죄를 했지만 며느리나 하나뿐인 아들놈이나 그 속내가 눈에 훤히 보이다 보니 그 길로 다시 밖으로 내쫓아버렸네요. 그리고 제가 아파트와 차를 모두 가져오자 아들놈은 며느리와 이혼하겠다고 여자를 잘못 만나서 자기가 가스라이팅 당해 그랬던 거라며 자기도 피해자인 양 억울하다며 저에게 열변을 토하더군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돌려받은 집과 차를 팔아 제 남편과 노후 자금으로 여유 있게 쓰기로 했고 나머지는 사회에 환원하기로 했습니다. 아들 내외는 좋은 데서 편히 살다 원룸에서 다시 시작하게 됐고요.